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뽑기 데이트입니다.
뽑기 데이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그 평소에 자주 오는 그 공룡알이랑 그 세팅 아시죠?
<laughs> 예.
그 가게에 왔는데 싹 바뀌었어요.
예.
저희 놀러 갔다 온 사이에.
완전, 맞아요. 완전 싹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그 영상 보셨겠죠? 이 왕알이랑 계란 그대로 있어요.
네.
근데 이 구조도 바뀌고 세팅도 많이 들어왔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신규 세팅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사콩 넣었는데 테스트한다고
네. 사콩. 네. 따단.
프로를 뽑았습니다.
따단.
사장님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
네. <laughs>
저거 뽑은 만큼 넣고 가겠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3개 남았는데 열쇠 번호는 2번에서 6번입니다.
네. 네, 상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상품 보여주시죠. 2번 영롱하다 동숲 에디션
2번 스위치 동숲, 3번은 라이브, 4번은 네, 뽑은 거, 5번 라이브, 6번은 네, 뽑아가셨어요.
라이브 금방 프로 뽑은 거고요. 5번은 라이브, 6번 누가 뽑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동숲을 목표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저는 자주 와봐서 알기 때문에 사장님 저는 알거든요. 저 파란색 캐릭터가 뭐죠?
네. 저게 동숲 같아요. 네오, 네오.
네오?
네.
저 네오가 동숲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사장님.
네. <laughs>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눌러주기로 약속!
좋아요 눌러주기로 약속. 자, 시작해볼게요.
고고!
이거는 보니까 찍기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초스피드 게임이라 적혀 있어요.
맞아요. 초스피드 게임.
그래서 와리 타이밍 맞추기 어려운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좋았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고고!
아이고.
어휴, 집게가 빠르면 예민해요. 그래서 조금 저렇게 걸리다가 걸려서 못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고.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스피드가 빠르면 집게가 그만큼 예민하기 때문에
아, 빨랐어요.
그래서 따닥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쟤 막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네, 그리고 표정도 되게 얄미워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드 뜯겼다.
어휴.
다시 한번.
바닥.
자.
바닥.
아, 따다가면 집게가 좀 눕네. 그래도 구석에 잘 박혔는데?
어. 용. 콱.
아,
어? 아.
무릎 꿇어. 아, 다시 다른 인사에 무릎 꿇어.
아.
예! 자, 찍어주세요.
자, 바로.
세레머니 갑니다. 자, 날강도 세레머니였고요.
<laughs> 자기야, 또 확실했어야지.
응?
호 다시 했어야지.
자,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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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건 번호 안 적혀있죠?
네, 안 적혀있어요. 다 열어봐야 됩니다.
자, 우리는 이걸 동숲으로 예상했거든요.
좋았습니다.
안에, 인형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네. 네.
이거 무게 중심 흔드는 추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아, 그런가요? 그러네. 귀여워.
아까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아, 있네. 아, 없었으면 이게 동숲이라 생각했을 텐데.
아, 그렇게. 아니면은 이거 안에 센서일 수도 있어요?
자,
센서. 응.
그럼 열어볼 텐데, 사장님 이거 만약에 이거 라이브면은 저 상품 안 가져가고 이거 세팅 가져갑니다. <laughs>
<laughs> 열쇠 구멍 뺄 수가 없는데?
자, 3번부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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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자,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뭐야? <laughs>
속았어.
그래.
속았어. 이게 구석에 있었거든. 그래도 라이브 값 안 넣고 뽑았어요.
아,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뽑은 상품 현황 한번 찍어주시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 프로랑 라이브.
자, 기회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두 개 중에 하나가 동숲인데 이거 참을 수 없죠?
참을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실패한 날강도 세레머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네, 잘, 네,
말려주세요.
<laughs> 아니, 이게
Yes! 후!
다 세리머니 갑니까?
갑니다. 자, 후! 자, 좋았습니다.
아, 진짜. <laughs> 대단하십니다.
제발 통털이까지 안 갈 수 있도록.
1번 아니에요, 자기야. 2번부터 6번까지.
아, 여기구나.
네, 6번.
자, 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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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하나, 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다시 숫자 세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아. 와.
진짜 복도 지질이 없다, 진짜. 아, 항상 이래요. 항상 통털이 해야 돼.
자, <laughs> 쌓여져만 가는. 저는 귀가 6개인가요? <laughs> 아, 우리 보물이 거, 내 거, 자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슬프다.
자, 남은 한 개. 저거는 동숲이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어요.
아, 발이 안 닿네.
자.
아, 힘들다, 힘들어.
이 뽑기는 너무 벽에 안 붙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빨랐다.
그죠?
Yes! 자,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깊숙이 가요.
좋았습니다.
자, 동숲 가자. 동숲 집에 가자. 동숲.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헛소리를 계속 해야지 나오거든요.
아, 결국 통을 털어버렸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저 똥손이라서 저 항상 꼴등 상품부터 뽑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 똥손이니까 우리 금손 요정 편집자님께서 열어주세요. 제가 열면 안 열릴 것 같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laughs> 자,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후! 자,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기로 커피와 함께 약속.
영롱하다. 구독 눌러주기로 약속.